대표님, 그 기념 촬영 먼저 할까요?
아,
먼저 할까요?
예, 하시죠.
네,
예.
예, 두 분 먼저 하시고,
오셨으니까.
예.
예, 하겠습니다.
박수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손이 따뜻하신데.
네.
예, 다 같이 하시죠.
예.
예.
아니 저는 신부자가 이렇게 자꾸 사진에 들어가면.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케이엔씨씨라고 했는데 요즘은 엔씨씨케이로 명칭을 바꿨죠.
예.
네, 엔씨씨케이가 대한민국 민주화나 또 평화 통일운동이나 참 큰 역할을 많이 하셨고요.
예.
앞으로도 많이 하셔야 될 텐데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올해가 이게 이제 배지대로 이게 백 년, 백 년인데, 백 년의 여정 가운데 저희들이 참 보람이 있었다, 자긍심이 있었다 할 때가 우리 사회 약자들과 함께 했던 그때, 특별히 아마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아마 민주화, 특별히 이제 군사독재 정부 시절에 좀 노동자들의 권익을 저희들이 대변하거나 또 이제 그분들을 좀 뭐 변호를 하거나 옥바라지를 하거나 또는 이제 어떤 약자들의 인권, 인권 얘기를 저희들이 할 때,
백 년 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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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런 이념적인 부분에서 용공 논쟁이 막 일어났을 때 저희들이 이제 그걸 치고 나갔던 것이 통일운동으로, 예.
네.
그래서, 에, 그 통일운동으로 이어졌던 그 과정을 저희들이 이제 백 주년이 되어서 이렇게 좀 살펴보니까 그래도 이제 그때가 아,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좀 하고 있었구나.
네. 그러죠.
예. 그리고 아마 그게 우리들의 자긍심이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사실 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대표님 오신다 그래서 제가 요 십자가를 하나 사실 준비를 했는데 요 철조망이, 예, 요 삼팔 우리들의 아픔의 현장에서 이렇게 끊어 온 겁니다.
아이고. 철조망이군요. 아. 네.
그래서 그, 요게, 예.
<laughs> 네, 네. 의미 있네요.
근데 이제 지금 우리 사회의 정치나 모든 사회 양극화의 원인이 이 분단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이 분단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해서 곳곳을 이렇게 나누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대표님 그러잖아도 좀 무거우실 텐데 십자가에다 이 철조망을 좀 얹으면 결국 이게 우리들이 풀어가야 될 우리들의 과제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아마 그 답을 십자가에서 그래서 어쩌면 다 지는 아마 그런 속에서의 의미들을 좀 찾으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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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이 철조망은 진짜 철조망 자른 건가요?
예.
음. 전에 파주 근 일대에서 걷어낸 철조망 가지고 이거 많이 만들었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지난 정부 시절에도 뭐 그거 가지고 교황 이렇게 방문하셨을 때도 그런 의미를 좀 담았던 그 철조망입니다.
네. 네. 녹, 녹슨 철조망이네.
예.
어쨌든 엔씨씨는, 엔씨씨 인권위 활동이 아주 사실 많이 활성화됐었던 것 같고요.
예.
제가 팔십구 년, 구십 년 그때 엔씨씨 인권위에서 제가 사회단체에서 상 받아본 게 딱 한 번 있는데, 엔씨씨 인권위 성남 엔씨씨 인권위 상을 받은 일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러셨군요. <laughs> 저희가 올해가 오십 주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엔씨씨케이 백 주년, 그 다음에 인권위원회 그러니까 이제 오십 주년.
네. 인권위 오십 주년, 네.
이제 그런데 아마 그 인권위가 어쩌면 인권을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시절에 인권 얘기를 했고, 지금 뭐 대표님 어쩌면 법조계에 많은 변호들을 해주셨고 또 함께 해왔던 아마 그런 여정들이, 예, 그 아마 저희들의 또 자랑이기도 하고, 이제 오십 주년이 되어서 이제 새로운 더 큰 어쩌면 인권의 일들을 좀 풀어가기 위한 저희들이 준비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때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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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때 당시만 해도 구십 년대 인권 얘기하면 빨갱이, 불순분자, 인권 얘기하면 인권, 노동 이런 얘기를 꺼내는 사람은 다 특히 민중 얘기를 한다든지 뭐 이러면 다 불순분자 이렇게 취급당하던 때죠.
예. 그렇죠. <laughs> 예.
그때 인권위 활동은 정말 인권위원회라는 이름 자체만 해도 큰 의미가 있었죠.
예.
근데 대개다 보니까 제가 며칠 전에 그 만났을 때도 사회단체 활동을 하셨던 단체가 거의 다 오십 주년 그러더라고요.
예.
다 오십 주년이더라고요. 근데 거의 비슷한 시기에 출발했던 것 같아요.
아마 막 태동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어쩌면 이제 시민단체가 막 일어나기 전에 아마 이제 저희들 이제 이쪽 기독교 회관이 우리 사회적인 약자의 도피처처럼, 예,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곳에 와서는 털어놓아도 되고, 또 저희들도 힘이 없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이제 함께 기도하고, 또 법률적인 부분들은 이제 변호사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또 사회에 좀 공론화시키는 그런 일들을 저희들이 했었던 거죠.
네. 그리고, 네.
그래서 저희들이 곤란한 일들도 아마 역사적으로 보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여기, 여기는 명동성당하고 기독교회관은 일종의 소도
그럼.
<laughs> 예.
그런 거 되겠죠. 예. 여기 도망도 많이 들어오고.
<laughs> 예.
<laughs> 큰 역할을 했죠.
그래서, 예. 이 사무실 오늘 이렇게 좀 비좁은데 저희들이 총무님들이 제자리에 앉아있지 못하고 이제 도피해야 되고 <laughs> 때로는 저희가 점거가 돼가지고 저희들이 피신해 있어야 되고,
네, 네. 네, 많이, 거의 뭐 제삼자들이 점거하고 있지 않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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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과정들 좀 있었어요.
그때 그랬죠. 예. 다시 또 그래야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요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 예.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렇게 힘들 때는 우리 대표님은 어떻게 이렇게 이것을 좀 해소하거나 이렇게 그, 그걸 극복해 나가세요?
그, 사실은 답답할 때가 많긴 한데, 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한 가지는, 과거에 제 살았던 거에 비하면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괜찮다. 이거 하나 하고, 네?
아, <laughs> 그렇게 위안을 받으셨군요.
네, 네, 실제 비하면 봤습니다.
예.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하고 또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아,
그거보다 훨씬 난데. 아, 아무것도 아니네. 나 월급도 받고 있는데. 뭐 이런. 네? 그래서 이것도 일, 일, 일의 일부다.
예,
이렇게 생각하면 뭐,
예. 요즘에 이제 한국 정치가 좀 실종이 되었다.
정치가 실종됐지.
예, 그리고, 예, 그리고 뭔가 이렇게 조정하고 합의하고 양보하고 협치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좀 사라졌다 하는 그런 얘기들이 점차 많이 들려요.
전쟁만 남았지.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안타까운 현실이죠.
예. 뭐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그 여러 언론이나 모든 주목을 받는 자리에 계신 또 대표님으로서는 참 어깨도 무겁고 힘도 좀 드시겠다.
네.
예, 예,
답답하죠. 그러니까 정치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사실은 타협이거든요.
예,
존중 타협.
음,
존재를 인정하는 거죠.
예,
나만 옳은 게 아니다. 이걸 인정하는 게 가장 기본인데 요즘은 그게 잘 안 되는 상황이죠.
예, 예,
그러니까 상대를 없애려고 하니까.
예,
전쟁의 본질은 상대를 절멸시키는 거고 정치는 상대를 인정하는 거거든요.
음, 음,
가장 큰 차이인데 지금은 상대를 부정하죠.
음,
없애고 싶어요.
예,
거기서 모든 문제가 발생합니다.
음.
안타깝죠.
저희들 종교가 하는 일이 사실은 이렇게 사회 통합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쩌면 모두를 좀 함께 살아가는, 그래서 서로 다르잖아요.
네.
예. 그 전통도 다르고 관점도 다르고 역사도 다르고 많은 부분이 좀 다름에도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제 그게 이제 저희들이 쓰는 일치와 연합의 기본의 ecumenical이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왠지 언제부턴지 지금 그게 사라지고 어떤 획일, 그리고 어떤 것들인가를 이렇게 강요되는 이런 상황들이 자꾸 저희들에게도 가까이 다가오니까 참 지금 답답하다는 표현을 좀 쓰셨는데 참 답답하다.
음. 네. 결국은 또, 음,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 결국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나설겠지요.
예.
네, 결국 거기에 귀결됩니다.
예.
네, 이건, 비, 이건 비정상이기 때문에 결국 정상으로 회귀하지.
음. 예.
좀 시간 걸리고 애도 많이 써야 되고 <laughs> 비용도 많이 들기도 하지만 그걸 최소화하는 게 필요할 겁니다.
예. 예. 이 대표님 계속 지나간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하셨는데 성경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 고난의 역사책이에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이제 고난을 우리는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을 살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구약에서 보면 칠십 년을 바벨로니아, 바벨론 포로로 생활을 좀 하게 되는데 그때 그 지도자들이 거기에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때 봤던 것이 막 바벨론에 있었던 창조 여러 이야기들을 본 것 같아요.
네. 네.
길가메시 서사시로부터 시작을 해서.
음.
그래서 그곳에서 어쩌면 창조주 하나님을 새롭게 눈뜨는.
음.
근데 왜 대표님 이스라엘에게 지리를 좀 보면, 지도를 좀 보면 사방이 사실은 이렇게 동쪽으로, 그 다음에 서쪽으로, 남쪽으로, 북쪽으로, 뭐 동쪽으로라면 지중해가, 아, 서쪽으로, 서쪽으로가 지중해가, 그 다음에 동쪽으로는 레바논의 그 광야 쪽이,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레바논의 산맥들이 가로막고 있고, 아래 남쪽으로는 에집트, 애굽의 그 강대국이 이제 가로막혀 있다 보니까 결국 그들이 거기서 할 수 있었던 건 동서남북이 길이 아니었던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하늘을 좀 보게 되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우리들이 어쩌면 처해 있는 상황이 저희들은 자꾸 아, 우리가 하늘을 봐야 될 때인가 보다. 지금 이제 대표님은 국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에 이제 하늘의 뜻과 국민의 뜻은 저희들이 같이 간다라고 좀 본다고 볼 때 그런 면에서 어쩌면 이 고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신 어쩌면 대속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좀 발견한 것 같고요.
네. 같은 거죠. 네. 음.
나중에는 이제 그것이 십자가의 구원으로 이어지는 아마 그런 좀 깊이 있는 어떤 종교 또는 철학, 아마 이런 것들을 거기서 좀 깨우쳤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대표님이 아마 처해 있는 여러 정황들이 또 우리가 좀 풀어가야 될 여러 과제들이 쉽지 않아도 아마 그런 어떤 의미가 있을 거다. 하늘의 뜻이 또 있을 거다.
네.
그런 생각이 좀, 예, 그렇습니다.
연단의 시간이라고 봐야죠.
<laughs> 연단되면서 예, 성경에서는 렘넌트라고 마지막 남은 자가 구원을 얻는데요.
네. 네. 네.
그래서 살아남아야 결국 이제 예, 그것이 이제 구원으로 이어지는 아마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축복의 말씀으로 알겠습니다.
<laughs> 잘 견디시고, 예, 예, 그러실까요?
<laughs> 네. 네. 잠깐 좀 비우고. 네.
비공개 전환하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